뭘까요?
물어봐요.
너 뭐니?
어, 야, 이, 이, 이 상태로 갔다 우리 우리 그냥 샤워하고 오겠는데? 제주도 왔다가
어, 뒤에서 우리 다 찍어주고.
아, 지도 하나 찍어야겠다. 되게 크게 있잖아요.
이런 걸 잘 찍은 사진을 올리면 되지. 언제 먹냐 사진 찍는 거.
뭐?
<laughs>
한 가닥씩 먹어요. 여기가 협재바다인가?
어, 이거 말똥이네?
우와.
말을 방목을 하나 보구나, 여기다가.
말똥.
너무 웃기다. 너무 멋있다.
차가 여기까지 들어오구나. 이렇게 되네? 말 타고 말을 봐.
어? 아, 똥. 똥.
아, 다시 여유 생겼어, 지금.
거쳐야 돼. 아까 구름이 거쳐야
와, 씨, 여기 똥팔 왜 이렇게 커?
아니, 아까 어떤 네 분이 내려가시는데 좀만 더 힘내세요. 다 와가요. 이래.
아저씨가 한참 남았어요 이러는 거예요. 아, 올해 등산 끝.
그렇게 안 힘들게 왔다.
네? 어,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요. 어?
와, 나 많이 뻔했어, 세랑. 어, 나 이렇게 왔어. 나 깜짝 놀랐어.
인사해주죠? 어, 똑같아.
얘, 얘, 얘 밟지 마.
달팽이다. 아까 아까 어, 자랑가랑 달팽이 다시 먹었어.
달팽이 여기 붙어있다 말했는데 쳐다도 안 보고 갔어. 지금 봐.
우와, 진짜 크다.
아까 걔 아까 걔가 더 컸어.
조용해졌어.
발로 가지고. <laughs> 잘 가라.
해물 가면 했던 거냐고. 아 진짜. 아 우리 숙소에 골뱅이 있는데. <laughs> 너 운 좋은 거야 임마.
빨리 가서 수박 먹고 싶어요. 내 빅피처. <laughs>
수박 아까 수박 외치면서 올라왔어.
어, 수박, 수박 이러고 왔어요. <laughs> 수박, 수박. 우와.
조심해요.
핸드폰 집어넣지?
<laughs> 같이 죽는다.
포기 못해. 내가 넘어지면 유튜브 각이잖아요. <laughs>
어, 그 머리 깨진다고. 안 돼. 사람들이 유튜브 각 잡으려고 그랬냐 그런다고.
히말라야 어떻게 생각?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.
잘못 들었어. 이제 세제 그 삼천, 이천 원짜리 하나 있을 거예요.
세제는?
천 원짜리.
세제도 챙겼어?
올라갈래요?
우와, 너무 예뻐.
맞아요. 모둠에 두 판. 아까 아까 오둠에 두 판 여기 있었네.
오.
맞아.
됩니까? 네.
고등어 음. 고등어는 좀만 아니야, 이거 좀 먹어도.
김, 김 싸 먹으라고?
릴스 올리면은 그냥 이거.
연예인 있다. 어, 저기 연예인! <laughs>
이번에 눈이 안 먹, 마트에 안 샀어.
참외도 있지.
근데 여기는 무슨 해변이에요? 사계? 아, 좀 괜찮아요. 근데 맛있겠는데요? 콘치즈 모양 나와요.
망했어.
네.
어, 원래, 어.
통일로 받으려고 그런 건데?
연예인 진짜 많아. 차이프 시대라.
이번에는 모든
잠수 타야겠다.
먹자.
음,
잘 먹겠습니다.
미역, 미역국 같네.